귀신 같은 이게, 이게 매력이라니까? 이 자르고 싶어 보이는 이 미역 같은 미역줄기 같은 이 머리카락이 씨발 매력이네요. <laughs> 뭐라고요? 이천이십오 가장 견디기 힘든 하꼬 방송 특 월드컵 가보겠습니다. 오늘 하루 당신의 감정 쓰레기를 버려주세요. 근데 나는 가끔씩 막 요, 요런 것도 재밌다? 요런 막 감정 쓰레기통 하는 <laughs> 것도 보는 거 재밌을 때 있어. 뭐 만약에 울고 싶으면 막 으아 이렇게 막 관광 울고, 막 화낼 때 막 안 읽어도 되는 채팅까지 읽어줌. 만약에 채팅창에 뭐 대통령 이름이 <laughs> 시참에서 디코까지 하면 개빡세다고? <laughs> 음, 그치. 약간 좀 시청자 입장에서는 얘는 뭐, 뭐, 뭐지? 시청자랑 데이트를 하러 왔나? 이렇게 생각이 들 수도 있는 거지. 얘는 꽈추랑 놀러 왔... 시청자한테 부담스러운 질문을 많이 함? 이게 뭔데? 부담스러운 질문? 너 혹시 오늘 팬티 무슨 색이야? 아, 시청자님 오늘 혹시 어떤 팬티 색깔 입었어요? 하꼬 방송 특징 월드컵 해봤고요. 너무 내 심장에 칼을 꽂은 것 마냥 빗을 꽂, 꽂는 것들이 많아가지고 그래서 그런지 재밌게 봤네요.